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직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누가복음 24장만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신 후에 안식일 첫날이 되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그 누구들보다 따랐던 여인들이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또 많은 여인들이 향품과 유향을 가지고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덤을 막고 있었던 큰 돌은 없어지고 또 군인들도 그 앞을 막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들이 무덤으로 들어갔을 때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고 예수님을 감싸고 있던 세마포만 있었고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제자들에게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해보라 라고 말을 전합니다. 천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전해주고 또 그 말을 들은 여인들은 곧바로 제자들에게 달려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전하는데요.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묻혔던 무덤에 베드로 혼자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베드로 혼자만이 그 무덤에 뛰어가서 예수님이 장사되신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세마포만 있었고 베드로는 놀라워하며 그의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말하는데요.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이 모든 일이 일어난 이후에 그 직후에 바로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 성경에서는 그냥 그날에 라고만 번역을 하지만 헬라어 성경을 직역을 하면 바로라는 말이 붙어서 바로 그날에 라는 또 바로 그때에 라는 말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천사들의 소식을 듣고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찾아와 그 소식을 전한 지 얼마 안 되는 상황에서 베드로도 예수님의 무덤을 가서 보고 그의 집으로 돌아간 것처럼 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두 제자도 엠마오로 가는 길에 일어난 사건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 두 제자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라는 곳으로 내려갑니다. 성경에서는 이 거리를 25리쯤 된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거리로 환산을 하면 약 11km에서 12km 정도 되는 거리가 조금 있는 그 거리가 됩니다.
우리 성동교회에서 거리를 좀 재보니까요, 안심역까지 직진거리로, 직선거리로 약 한 11km에서 12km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를 건장한 남자가 걸었을 때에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도 그 이상 시간이 걸리실 겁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두 제자는 아마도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지만 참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걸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의 대화에서 15절에서 이들은 서로 문의하면서 걸어갔다라고 하는데요. 이 문의하다라는 말의 뜻은 그냥 있었던 일을 되짚어보는 수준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면밀하게 이야기하고 또 토론하고 심지어는 말싸움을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누군가 그들을 찾아옵니다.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그들과 합류하셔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당신들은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열띤 토론을 하면서 심지어는 또 말싸움을 하면서 엠마오로 걸어갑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자 이 제자는 슬픈 모습을 띠고 가던 길을 멈춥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잃었다라는 슬픔과 함께 이 사람은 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 라는 생각도 아마 동시에 올라왔던 것 같은데요. 그 모습을 이들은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사는 사람인 것 같은데, 예루살렘에서 체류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을 모릅니까? 어떻게 당신만 그 혼자서 일어난 일들을 모르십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무슨 일입니까? 라고 제자들에게 반문하시고 제자들은 그 당시에 있었던 일들을 예수님께 허심탄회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 말하면서 예수님이 겪으신 고난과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과 그리고 그 시간이 사흘이 흘렀고 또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천사들이 나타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갈릴리에 가 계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보지 못했습니다라는 그 말에서 이들의 가지고 있었던 좌절과 낙심과 또 궁금증이 있던 것을 엿보실 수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꾸짖으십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을 꾸짖으시는데요. 우리는 복음서를 쭉 보시면 최소 3번 이상 예수님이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 동안 모세의 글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들의 모든 글, 즉 구약에 기록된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말씀들을 하나하나 또 상세하게 말씀을 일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해석해 주시는 모습을 보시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과 제자들은 동거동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보다 사랑하고 그 누구보다 가까이 했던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되나? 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3년이라는 기간은 절대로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일주일만 같이 밥을 먹고 시간을 같이 보내도 또 이야기를 잠깐이라도 나누어도 오랫동안 좋은 기억으로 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같은 시간, 같은 기간이 있어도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때문에 서로 다투기도 하고요. 싸운 것 때문에 평생을 좋지 않게 기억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의 그 3년이라는 시간을 되돌아보시면 생사고락을 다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실 때 제자들도 같이 있었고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도 제자들은 그 누구보다 앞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심지어 한 사람을, 그 거라사 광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폭풍이 치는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 생사를 오가는 그 상황에서도 예수님이 주무실 때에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의 눈이 가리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16절에서 누가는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2절 13절을 보시면 예수님 이 본문을 똑같이 기록한 마가는요, 예수님이 다른 모습으로 제자들을 찾아오셨기 때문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하지만, 오늘 이 누가는 하나님이 그들의 눈이 가리어졌다라고 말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두 명의 제자들이 눈이 가려졌다라는 것은 진짜로 보는 이 두 눈이 가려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눈이 가려졌다라는 것은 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영적인 안목이 확실하게 가려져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와 함께 이 길을 걷고 있는 자가 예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들이 영적인 안목이 가려졌냐라는 것은요, 예수님에 대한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 각자의 해석이 가장 컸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라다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이 시대 때 유대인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많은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 때 이 메시아에 대한 그 사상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 시대 이전부터 많은 유대인들이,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이 기록하신 그 말씀을 따라 메시아를 기다리고 오실 그 메시아를 갈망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 사상은요, 로마의 압제에서, 이방인들의 압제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그런 메시아였습니다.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다윗과 같이 무력을 사용해서 이방 나라들을 무찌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또 이스라엘을 굳건하게 세워갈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대목을 가지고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대입했고, 예수님이 이런 분이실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따라다녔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요, 이 제자들, 특별히 이 글로바와 또 다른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이 오늘 함께 읽으신 19절 후반부에서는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하신 선지자라고 딱 규격을 하고요. 또 21절에서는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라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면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생각과 그 투영했던 생각이, 사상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를 바 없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생각이, 또 시대에 만연했던 생각이 두 명의 제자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라보고 맞이해야 할, 또 새롭게 만나야 할 예수님을 봐오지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게 하고 만나지 못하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자들이 만나야 했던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이전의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장사되시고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를 이기시고 세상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그 부활하신 승리하신 주님을 만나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들의 생각과 근심과 걱정 또 다른 여러 이유들에 휩싸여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를 잠깐 한번 돌아보실까요? 우리는 분명히 예배 때마다 또 각자 개인의 기도 시간 때마다 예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면밀히 한번 보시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예수님만 찾고 있는 게 아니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내가 기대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구하는 대로 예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셔야 하고 일하셔야 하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계신 것은 아니십니까? 저 역시 동일합니다. 매일매일 기도한다고 하지만, 매일매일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다고 하지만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고요. 내가 바라는 것을 기도하고 있고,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지만 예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또 그런 주님을 찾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제자들이 엠마오로 내려갔던 그 제자들이 이런 관점으로, 이런 시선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찾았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구할 때 이런 모습으로 찾고 구하는 것이 아닌가 한번 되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그들은 그들의 목적지였던 엠마오로 가까워지고 또 예수님은 엠마오에서 더 길을 가시려는 모습을 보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권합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우리랑 함께 하룻밤 묵고 가시죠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붙잡고 강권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강권을 이기지 못하고 함께 유아시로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기 위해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실 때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고 엠마오로 오랜 시간, 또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지만 그들과 함께 길을 걸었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는 동시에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서로 말하고, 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석해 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냐라고 서로 말합니다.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부활하신 것을 피부로 느끼고 경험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다시 한 번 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11명의 제자들을 만나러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글로바 또 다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잠깐 말씀을 본격적으로 나누기 전에 제가 언급만 했었는데요. 예수님이 장사되시고 3일 뒤에 누가 찾아가죠? 여인들이 찾아갑니다. 향유와 예수님을 이 시체를 처리할 몰약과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마태복음을 잠깐 보시면 무덤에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천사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그 소식을 일러준 대로 제자들을 찾으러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여인들에게 나타나서 평안하냐, 평안하냐라는 말씀과 함께 나타나시고 찾아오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지려고 하자 아직은 만나지 마라. 내가 아버지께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나고요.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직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엠마오로 간 제자들 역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또 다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들이 됩니다. 식사한 후에 식사를 도중에 예수님이신 것을 깨닫고 곧장 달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러 올라갈 때에 마침 11명과 또 다른 제자들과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라고 이들이 증언함과 동시에 오늘 함께 읽진 않으셨지만 이후의 말씀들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뿅 하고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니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부활했다, 나를 믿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시고 또 그 부활하신 주님을 제자들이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알려주십니다. 모세 오경에서부터 시편과 여러 선지자들의 글을 가르치시고 또 제자들은 아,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또 이후에 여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오늘 엠마오로 내려갔던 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이 된 것처럼 또 다른 제자들, 11명의 사도들과 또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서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그것을 오늘 보시진 않았지만 누가복음 24장 48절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또 마태복음에서 주신 명령을 따라 성령을 받은 후에 사도행전에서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으로서 이 땅에서 그들의 모든 사역과 사명을 담당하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은 낙심과 절망과 또 여러 가지 많은 감정으로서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경험했기에 한편으로는 놀라움이 있었을 것이고요. 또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낙심과 절망이 그들을 휘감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자신들이 생각했던 예수님, 자신들이 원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예수님의 모습과도 또 부활하셨다라는 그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 참 많은 생각을 하며 이야기를 하며 내려갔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부활하신 주님을 눈앞에 두고도 그들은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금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나하나 풀어주시고 그들에게 믿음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 두 제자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또 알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때로는 내가 원하는 방식, 내가 기대하는 방향으로 기도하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 거야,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거야 라고 막연하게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이것인데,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방향은 이것인데, 그런 부분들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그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주변의 많은 기도의 사람들, 또 신앙의 선배들, 또 조금 더 우리보다 믿음에 앞서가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뜻을 많은 이웃들에게 전하게 하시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도 다시금 이런 예수님을 경험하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두 제자를 부활을 전할 증인으로 사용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 역시 부활의 증인으로서 또 우리 삶에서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증인으로 사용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척 또 가정, 부모님, 형제 자매가 될 수 있고요. 또 자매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인들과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전하는 증인이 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에서 더 명확해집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고 열방을 향해 복음을 가지고 나가는 증인이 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더욱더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함께 삶으로 또 말로써 드러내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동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